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조선 후기 사회의 마무리 부분. 자, 그전에는 이제 막 동학이나 서학이나 이런 사회의 그런 종교적인 막 어지러운 사회 분위기에서 새로운 종교가 나타났고 그러한 사회 변혁의 움직임을 얘기를 했다면 그 사회 변혁의 움직임의 영향을 받아서 결국 농민들도 못 살겠다 이러면서 이제 결국 일어나게 됩니다. 농민들이 봉기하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도 최근에 국민들이 분노했고 열받았고 결국 광화문에 모여서 촛불을 들었습니다. 저도 그 현장에 이제 몇 번 가봤는데 최고로 많이 모였을 때 제가 갔었거든요. 와, 진짜 보고서 우리나라에 진짜 이렇게 정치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이렇게 분노하고 있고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구나 해서 참 놀라웠어요. 그리고 <laughs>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진짜 이렇게 휩쓸려가는 거 있죠? 이렇게 내가 걷는 게 아니야. 휩쓸려갈 정도로 사람이 진짜 많았었는데 결국 우리가 해냈죠. 그 촛불이. 그런 것처럼 조선 후기에도 이러한 뭔가 사회 변혁의 움직임에 발맞춰서 농민봉기가 대표적으로 있었습니다. 자, 일단 이제 농민의 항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죠. 농민의 조선 후기 농민의 항거, 농민의 저항, 뭐 이런 식으로. 자, 일단 농민의 항거 보시면 첫 번째가 원인은 일단은 삼정의 문란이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원인, 뭐 배경이라고 얘기한다면 뭐 매관매직이 성행하고 조선 후기에 관직을 사고 팔고 뭐 이러다 보니까 과거 시험도 부패하게 되고 매관매직이 성행하게 되면서 관직을 돈을 <laughs> 목소리가 삑세. 관직을 돈을 주고 샀으니 지네들이 이제 관직을 하고 관직에 있는 동안에 얼마나 많이 헤쳐먹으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삼정의 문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농민봉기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삼정의 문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전정, 군정, 환정. 이 중에서 가장 심했던 것이 바로 환장한다 중요한 환정이죠. 환정이라는 거는 세금을 이제 세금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 그 먹고 살 게 없을 때 우리가 마치 진대법 이런 것처럼 춘대춘합, 봄에 이제 곡식을 꾼 다음에 가을에 갚는 건데 그 갚을 때 정말 작은 이자로 혹은 원금에서 조금만 이자를 붙이는 거였는데 이자가 원금을 뛰어넘고 고리대화 돼버리는 거예요.
마치 그 사채 그런 사채놀이처럼 대출처럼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의 빚 때문에 결국 막 딸내미 팔려가고 막 자살하고 먹고 살기 힘들고 가장 이게 제일 폐해가 심했다. 국가가 좋은 의도로 곡식을 꺼주고 이렇게 적은 이자로 이렇게 갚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그 이자가 원금을 뛰어넘고 몇 배가 되기까지 거의 이제 노비로 전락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전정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전정은 전세죠. 전세가 원래 금액보다 더 걷게 되는 게 이제 전정, 전세 문란인데, 뭐 어떤 식의 구체적인 좀 어려운 말로 굳이 쓴다면, 백지증세, 백지증세가 있고요. 도결이 있고요. 진결이 있고, 은결 등 이런 게 있습니다. 은결, 진결 막 나. <laughs> 진짜로 결혼하면 진결, 우결 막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거랑 비슷한데요. 일단 먼저 이 백지증세는요. 세금을 거둘 수 없는 그런 국가의 그러한 공지라고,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 사전이 있고 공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가의 땅, 국가의 땅이라서 이거는 같이 그냥 공공경작을 하는 건데 국가의 땅에다가 세금을 걷어버리는 거야. 나는 분명히 여기가 공지고 내 땅도 아닌데 거기에 세금을 나보고 내래. 국가의 땅인데 뭐 그런 게 백지징세. 국가 땅. 뭐 어떻게 간단히 써드리면 될까? 공지를 대상으로. 공전, 이땐 땅 지자를 썼기 때문에 밭전을 안 쓰고 땅 지로 해야 돼서 공지를 대상으로 세금을 걷었을 때가 이제 백지징세라고 할 수 있고요. 도결은 그 결수, 그 세금 걷는 결수 금액이 도를 넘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해진 액수 이상. 너무나 이제 큰 금액을 세금을 거둔 거, 정해진 액수를 넘은 거. 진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무지. 황무지를 개척하면 원래 세금을 안 받는 게 원래 법률상 황무지를 개척하기 위해서 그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토지를 만들기 위해서 황무지 개간을 장려했는데 황무지에도 세금을 걷는 거야. 은결 같은 경우에는 토지장부에 없는 땅, 그러니까 토지장부에 누락된 땅인데 굳이 그것도 세금을 걷는 거야. 토지장부에 없는 땅까지. 이런 식으로 뭐 누락된, 기록이 되지 않은 숨은 땅, 숨은 땅 이래가지고 은결이라고 합니다. 뭐 누락된 토지, 누락된 토지, 이런 등등등 뭐 이런 수많은 잡다한 이유를 대가지고 세금을 정해진 액수보다 2배, 3배 더 걷는 게 바로 전정이죠. 토지세를 더 몇 배로 받는 거. 그 다음에 군정. 군정도 만만치 않게 심했습니다. 군포의 문란이죠. 군정은 군포의 문란.
군포는 성인 남자에게 걷는 것인데 성인 남자한테 걷어야 되는데 어린아이한테 태어나자마자 갑자기 군포를 받고, 그리고 성인 남자 60세 할아버지까지만 받는데 70세 노인, 막 60세 이상의 노인한테 걷기도 한다던가, 죽었는데도 군포를 받는 뭐 백골징포 뭐 등등등 되게 거지 같은 상황이 많았죠. 백골징포, 황구첨정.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한 것을 한문으로 그냥 쓴 거, 이렇게 정리해서 쓴 거예요. 백골에게 징수한다, 포를. 황구첨정, 어린아이에게 결국 징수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강년체, 늙은 사람에게도 받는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벗고, 또 인징, 족징. 이것을 내기 싫어가지고 도망가면 이웃이 내야 돼요. 인징. 인징은 이웃, 족징은 친족들한테 걷는 거예요. 이거 마치 지금 요즘 사채랑 비슷하죠. 아버지 빚을 네가 갚아라 막 이래가지고 막 갑자기 아버지가 이제 도박빚을 지고 돌아가셨는데 막 그 사채업자 조직분들이 오셔가지고 나한테 막 너 못 갚으면 신체포기각서를 써라 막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백골징포는 죽은 자에게, 황구첨정은 어린이에게. 그래도 그냥 이왕 쓴 김에 써드릴게요. 죽은 자에게, 어린이에게 걷는 거고, 강년체는 노인에게 걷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원래 거두면 안 되는 군포를, 이때 왜 군포의 그런 폐단이 심했냐면 양반이 되게 늘어났잖아요. 이제 이런 부유한 이런 농민층, 부농층들이나 이제 부유한 상인들이 양반의 족보를 사고 다 양반이 돼버렸어. 양반이 되려는 이유는 그 지위도 있지만 군역이 면제된단 말이에요. 군대를 안 가도 돼. 군포를 안 내도 돼. 그러니까 점점점 군포는 국가에서 필요한 군포 양은 더 많이 필요하겠죠. 양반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 남은 사람들만 죽어나는 거야. 일반 그런 백성들만. 자, 그 다음에 이제 환곡. 환곡이 제일 심했는데요. 사실 환곡도 막 내용이 되게 많은데 대표적인 거 그냥 세 개만 써드릴게요. 늑대, 강제로. 강제로 굳이 꾸고 싶지 않은데 강제로. 그리고 증고. 늑대는 늑이라는 게 강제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을사늑약이라고 하죠. 늑약. 늑대, 그 늑대, 이게 <laughs> 늑대와 양이 늑대가 아니고 강제로 대출받는다. 강제로 이렇게 대여한다. 나 굳이 안 꿨는데 이거 무조건 기본적으로 너희들 한 명씩 무조건 이거 곡식 이거 다 대여해야 된다고. 강제로. 강제로 그냥 꺼주더니 갑자기 갚으라고 하는데 금방 갚으려고 하는데 막 괜히 막 찾아갔는데도 막 안 만나주고 막 그러더니 이자를 억지로 불려가지고 이자놀이를 하는 거예요. 어이없는 상황이죠. 뭐 강제대여.
곡식을 강제로 대여하는 거. 증고는 그 증감액이 너무 높다. 그리고 중간에 차익을 낸다. 그래서 증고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향리들이나 막 이런 막 그런 그 뭐라 그래야 돼, 얘네들을. 그런 수령이나 향리 같은 그런 애들. 아, 그리고 가렴주구. 아, 그런 애들 뭐라 그러지? 그러한, 아, 갑자기 단어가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나쁜 놈들. <laughs> 그런 관리들이 이제 중간에 자기네들이 좀 어떻게든 해먹으려고 중간 차익을 엄청나게 내는 거예요. 세금, 그 이자를 통해서 중간 차익을 엄청나게 높이는 걸 이제 증고라고 하고, 백증이라는 거는 문서 조작. 문서 조작으로 이자를 엄청나게 높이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원하지도 않아. 탐관오리. 아, 탐관오리가 생각이 안 났어. 탐관오리. 예, 탐관오리입니다. 그래서 이 탐관오리들이 엄청나게 이제 곡식을 꿔준다고 하면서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어요. 곡식을 꿔줬는데 그 안에 막 겨와 막 흙들, 모래 이래가지고 정말 거지 같은 그런 쌀을 빌려주고 나서 햇살로 진짜 막 수확하자마자 좋은 쌀 두 가마니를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막 수입을 늘리는 이제 사채놀이 한 거죠. 이런 삼정의 문란이 너무 심했다. 조선 후기에 정말 먹고 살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제 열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농민들이 처음에는 이제 농민들의 소극적 저항을 합니다. 결국 농민들이 결국 처음엔 농민들의 처음에는 이제 약간의 반항을 해요. 이제 뭐 소작쟁이, 아, 우리 농사 안 질 거야, 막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이런 탐관오리들의 이러한 뇌물 받고, 이러한 행동들을 이제 글에다가 이제 대자보식으로 벽에다가 막 써요. 그리고 벽서, 뭐 괴서라고 하고, 이제 뭐 그리고 뭐 이런 괴서나 벽서나 비슷하긴 한데 괴서는 이제 막 그 사람의 얼굴을 쓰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 이제 벽서, 괴서, 뭐 그리고 이제 막 꽹과리 치고 막 이러면서 격쟁, 이제 막 약간 데모하는 식으로 우리 소작, 아, 우리 안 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아니면 막 쳐들어가가지고 막 격쟁을 벌인다던가, 얘네들의 그런 어두운 그런 뇌물 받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저항을 좀 했었어요. 근데 소극적 저항을 하다가 이제 적극적으로 저항을 하게 됩니다. 적극적 저항이 결국에는 이제 조직적으로 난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민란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 조선 후기에 대표적인 민란 두 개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민란.
대표적인 민란 두 개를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가 바로 홍경래의 난이죠. 홍경래의 난은 최근에 되게 유행했던 그 드라마 구름이에 나온 김유정의 아버지가 홍경래로 나왔었죠. 그쵸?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좀 홍경래의 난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알게 되지 않았나. 자, 1811년에 홍경래의 난이 일어납니다. 홍경래는 이제 몰락 양반이에요. 몰락 양반인데 어느 지역의 몰락 양반이냐면 저기 북쪽, 북한 쪽. 관서지방, 그 서북민들, 그 북쪽 지역 사람들을 특히 차별을 했어요. 그쪽 지역은 뭐 토양도 척박하고 먹고 살기도 가뜩이나 힘든데 더 세금을 많이 걷고 그쪽 지역 사람들은 높은 관직에 승진도 안 시켜주고 여러 차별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막 그런 불만, 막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결국 그 불만이 폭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홍경래의 난의 위치는 요쪽, 바로 여기 정주성 위쪽, 그 청천강 이북 지역이죠. 그 황해도 위쪽, 평안도, 함경도, 평안도 지역을 얘기합니다. 홍경래의 난 이쪽. 자, 그래서 보시면 용천, 신천, 정주, 가산, 박천, 청천강 이북 지역을 원래 다 장악을 했었어요. 근데 결국은 5개월 만에 진압을 당하죠. 자, 홍경래의 난. 어떻게 보면은 19세기 최초의 농민봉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서북민의 차별이 원인이다. 특히 서북 지역을 특히 차별하는 게 원인이었고, 너무나 엄청난 수탈이 있었고, 그래가지고 그것에 대한 대항으로 몰락양반 홍경래에다가 그 주변 양반들과 많이 결탁을 하고, 뭐 일반 농민들, 상인들, 그리고 그때 당시 광공업자로 하지 말고 광산 노동자. 거기가 위치가 평안도 위치가 저기 그 탄광이 많은 그런 쪽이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광산이 되게 많았거든요. 북한 쪽에. 그래서 광산 노동자 이러한 사람들이 손을 잡고, 아, 우리 서북 지역의 차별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우리도 한번 일어서자. 그래가지고 관군에 막 계속 이제 이기고 초반에는 승리를 했어요. 그래서 거의 초반에는 청천강 이북 지역을 거의 장악했는데 결국 5개월 안에 관군에게 진압당하죠. 근데 이 홍경래의 난도 구체적인 내용은 정치 파트에서 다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간단히 사회 파트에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의입니다. 의. 어쨌든 이 홍경래의 난은 19세기 최초의 농민봉기라는 거죠. 그리고 반세도 정치, 그때 당시 세도 정치에 반대하는 그런 반세도 정치 민란이었다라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제 먹고 살기 힘들다, 막 이런 그 세금에 대해서 뭐 반란을 일으킨다던가 주인에게 반항한다던가 그런 거라면, 이때에는 그때 당시에 세도 정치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이제 반기를 들었던 그런 대규모의 홍경래나는 그러한 반란이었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임술농민봉기. 우리가 임술농민봉기와 진주농민봉기를 다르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 다른 것이 아니라 임술농민봉기 중에서 그게 진주농민봉기가 좀 더 확산된 거. 그러니까 진주농민봉기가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주변 지역까지 전체적으로 임술년에 여기저기 농민봉기가 일어난 것을 다 합쳐서 임술농민봉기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교과서에서 진주농민봉기라고 공부를 했는데 진주농민봉기라고 하기에는 뭐 제주도뿐만 아니라 그 남부지역 일대에 막 되게 많은 곳에서 농민봉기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을 모두 싹 합쳐서 임술년에 일어났던 농민봉기다라고 명칭을 해야 된다. 그래서 임술농민봉기라고 해요. 임술년에 일어났다. 1862년에 일어났습니다. 자, 임술농민봉기는 원인이 삼정의 문란이 원인이죠. 위에 써놨던 이런 삼정의 문란이 원인. 그래서 삼정의 문란이 일어났지만 정부 대책이 <coughs> 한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삼정의 문란을 국가가 좀 어느 정도 대책을 잘 했으면 좋았을 텐데 대책이라고 내보낸 게 이제 암행어사를 파견을 했어. 근데 문제는 암행어사 파견했는데 이 암행어사가 또 수령이랑 손을 잡고 딴 말을 하네. 제대로 된 암행어사가 별로 없었다라는 거야. 갔는데 별일 없네요. 참 잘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이제 뇌물 받고 암행어사 제대로 일을 못한다던가. 암행어사 파견하고 삼정의 문란을 수습하기 위해서 삼정이정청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삼정이정청 설치했는데 제대로 된 효과를 보지 못한 거야. 정부 대책은 그냥 약간 눈 가리고 아웅식? 좀 구체적인 대책이 아닌 거예요. 왜냐면 너무나 이제 예를 들어 정부에서 잠깐 시찰 왔을 때만 잠깐 잘하는 척 하다가 또 가고 나면 또 원상복귀. 농민들이 이제 화가 난 거야. 정부에서도 제대로 대책도 안 해주고 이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일어난 것이 진주에서 이제 유계춘의 진주농민봉기가 일어나요. 진주성에서 이제 진주농민봉기가 일어나고 이것이 이제 자극이 돼서 전국적으로 확산이 됩니다.
전국선으로 확산돼서 이것이 이제 임술 농민 봉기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전국적으로 확산된다는 거고, 진주 농민 봉기, 또 계령 지역의 농민 봉기도 꽤 컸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철종 고종대로 나눠서 이게 점점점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있잖아요. 보시면 뭐 남부 지역, 원주, 수원, 뭐 여주, 심지어 제주도까지 농민 봉기가 막 1862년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농민들이 그때 당시 살기 너무 힘들었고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삼정의 문란의 그런 진짜 힘든 상황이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조선의 후기가 세도 정치로 인해서 불만이 너무나 많았고 나라가 망하려는 그런 분위기였다라는 거예요. 이때 그냥 우리가 이제 나라를 뭔가 사회 변혁을 하고 새로운 나라를 빨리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마치 일본이 그 뭐랄까요, 그 조개랑 그 일석이조라는 거 아시죠? 뭐 그런 것처럼 어부가 이렇게 딱 왔는데 조개랑 그 학이 싸우다가 조개가 학을 입을 물어가지고 서로 둘이 막 싸우고 있는데 어이구 잘 됐네. 그래서 두 개 얻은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국력이 정말 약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국방력도 약하고 나라 꼴이 이런 상황에서 일본이 딱 식민지로 만든 것이죠. 그래서 이때 좀 제대로 된 막 뭔가 개혁이 일어났으면 일제강점기로 되지 않지 않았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아쉬움이 있는데, 어쨌든 이것의 결과는, 이런 임술 농민봉기의 결과는 농민들의 기존의 그 농민의 사회의식이 많이 성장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양반 중심의 통치제도가 붕괴되게 되는 결과를 가져와요. 그래서 이제 농민들도 이제 자신의 목소리를 내게 되고 전국적으로 봉기를 일어남으로써 아, 이 농민들의 힘을 무시할 수 없겠구나라는 걸 좀 느꼈다라는 거죠. 농민의 사회의식이 좀 기존보다 성장을 했고 양반 중심의 통치제도가 붕괴됐다. 이것이 바로 조선 후기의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고 농민의 항거가 이렇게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게 이 뒤로 넘어가면은 이제 근현대사로 넘어가기 때문에 한국사에서는 딱 요 파트까지가 이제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이제 뭐 동학농민운동이라던가 동학농민운동으로 인한 뭐 갑오개혁, 그 부분은 이제 근현대사 파트에서 다루게 될 겁니다. 제가 문화 파트를 진도를 다 나간 다음에 잠시 쉬었다가 근현대사도 이어서 이제 뭐 판서로 진행할지 파워포인트로 진행할지 그거는 좀 고민을 해볼 건데 아마 판서도 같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이 뒷부분은 아무래도 홍경래난과 임술농민봉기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까 정리를 해주시고, 그 원인, 삼정해문란에서는 어차피 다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인데 좀 어려운 용어들이 몇 개 나오잖아요. 그 용어가 무슨 뜻인지만 알면 됩니다. 늑대, 증고, 백징, 공무원 한국사 준비하신 분들은 그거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용어의 뜻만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되는 거고, 백고진보, 황구첨정, 강령체 이런 것도 좀 알아두시고 이 용어가 무슨 뜻인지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대표적인 민란, 홍경래의 난과 임술농민봉기. 그래서 이것은 그 의의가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사회 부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오늘 파트 오늘 진도를 많이 나갔네요. 다음 시간에 바로 고대 문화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와주신 분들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한국사 공부하시는 친구들한테, 한국사 자격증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제 강의도 많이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예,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